필승 공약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삼십 퍼센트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디에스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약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유월 십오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삼 거래일 만에 십오 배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이십만 원 혹은 삼십만 원 혹은 이렇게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테슬라의 희토류 중단 결정이 한국의 페라이트 종목을 밀어 올리고 있다라는 제목으로 이제 삼화전기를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어, 간밤에 이제 미증시가 급반등이 나오면서 오늘 우리 시장도 반등이 한 발 남았나 하는 기대감이 좀 있었습니다. 엔비디아발 상승이 한 번 더 나아졌기 때문에 우리 증시도 반도체나 에이아이를 좀 기대해 볼만 했는데요. 이제 정작 시장이 오픈하고 나서는 주도주가 없이 어수선한 흐름을 보이고 마감했습니다. 이제 최근 시장 패턴이 이제 수급의 연속성이 없고 개별주들 상승이 이뤄지고 또 너무 빠르게 죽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제 이렇다 할 주도 섹터가 없이 지수만 계속 올라서 보통 개인들이 수익을 보기가 가장 어렵고, 어, 상승장인데도 가장 어렵고 이제 이리저리 옮겨다니면 순식간에 계좌가 녹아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장입니다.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현 시장은 별다른 호재가 없이 지수만 좀 과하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가오는 조정장 잘 대비를 해야 되는 시기고요. 이제 리스크 관리를 더욱더 철저히 할 필요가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오늘 시장이 별로 이제 밀리지 않고 상승으로 마감을 해서 나름 기분 좋게 한 주 마감을 시켜줬는데요. 이제 현 관점에서 다음 주 증시가 기대가 되는 시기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좋은 종목을 선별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준비를 잘 하셔야겠죠. 뭐 하락장에서도 당연히 갈 종목들은 가고 수익 주는 종목은 항상 있으니까 수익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요. 뭐 이런 시기일수록 리스크 관리와 포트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더더욱 종목 선별이 중요해졌다 정도 체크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피와 살이 되는 브리핑 진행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당연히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일단 지난주 초부터 짚어드리고 있는 개인 종목 금양, 마지막으로 흐름을 좀 짚어드리고요. 오늘의 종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난주 초부터 이제 뭐 가지고 계신 분들 계속해서 정리하라고 말씀을 좀 많이 드렸었습니다. 이제 그래도 미련을 못 버리시는 분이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추가 하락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고 이제 오만 원이 깨지면 더 큰 추가 하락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제 말씀을 드린 대로 정말로 오만 오천 원에서 오만 육천 원 찍고 어떻게 됐죠? 계속 흘러서 오만 원 깨고 사만 팔천 원 깨고 사만 육천 원까지 밀렸다가 지금 이 라인에서 간신히 좀 버티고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지난주 말씀드렸을 때보다 이미 십에서 십오 퍼센트 이상 더 빠진 상태죠. 그리고 이제 오늘 다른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상대적으로 기술적 반등이 좀 나아졌음에도 금양은 제자리 걸음에 있는 그런 흐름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제가 오만 오천 원에 있을 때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힘들 만큼 좀 손절을 강력하게 권해드렸는데 이번 주 초부터 오늘까지도 지금이라도 손절할까요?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놀랬습니다. 어, 일단은 매도 관점을 좀 최대한 손실 없이 빠져나오실 수 있게 잡아드렸는데 대응을 안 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뭐 당연히 속상하긴 하지만 일단은 갖고 계신 분들이 있으니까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객관적인 관점에서 손절 타이밍은 놓치셨습니다. 지금은 말씀드렸을 때보다 뭐 십 퍼센트 이상, 십오 퍼센트 이상 빠지면서 더 떨어졌기 때문에 오히려 여기서 팔면 단기적 관점에서 저점 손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략적으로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 손절 타이밍을 잡을 수밖에 없고요. 이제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현재 갖고 계신 현금 비중이 없거나 많거나 적거나 다 다르시고, 그리고 평균 단가 또한 구만 원, 팔만 원, 칠만 원, 육만 원 다 다르시기 때문에 대응 방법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뭐 현금 비중이 높거나 단가가 낮으신 분들은 제 브리핑 토대로 대응하셨을 때 수익 탈출도 가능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연락 주시는 분들만 이제 뭐 진짜 간절하신 분들 따로 마지막으로 라인 체크해 드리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제 연락을 주시면 따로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절을 할 때도 그냥 떨어졌으니 손절이 아니고요. 최대한 전략적으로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자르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잡아드렸는데도 불구하고 더 떨어지고 난 후에 후회를 하시면 매번 손실 볼 때는 크게 볼 수밖에 없겠죠. 지금은 오히려 그때보다 뭐 십 퍼센트 이상 추가 하락이 나오면서 금양을 갖고 계시지 않은 분들은 제가 단기적 관점에서 수익 나실 수 있게 기술적 반등 자리까지 노려보겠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이 또한 문자 주시면은 제가 타점 공유해 드릴 것이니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개인 매매 브리핑을 드릴 때, 어, 손절가 엄수하셔야 되고 잘못된 매매 방식은 바꾸셔야 되고 이렇게 이런 종목 고점에서 매매하셨을 때 대응할 때는 좀 확실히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난 너무 고점이라서 탈출을 못한다, 뭐 이런 분들은 올라오면 다행인데 거의 뭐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은 그 종목이 올라오지를 않죠. 근데 이제 계좌 손실은 계속 불어나고 기회비용 놓치고 수익 나는 종목도 구경만 하고 계실 겁니다. 그래도 뭐 주초에 빠르게 문자 주신 분들은 대응 방향 한 번 더 분명히 짚어드렸고 손실 줄이고 잘 탈출을 하셨는데요. 아직도 헤매고 계시는 분들은 진짜 본인 매매 방식에 주말간 반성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문자 받고 수익 보고 계시는 분들은 모두 지금처럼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주도 어려운 장 속 계속해서 수익 보고 계실 텐데 모두 많이 많이 축하드린다는 말 드립니다. 어, 전반적인 시장 상황과 금융의 흐름은 여기까지 보시고요. 오늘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열심히 수익 날 만한 종목 잘 찾아왔습니다. 그럼 오늘의 종목 어떤 테마와 어떤 모멘텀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매매를 좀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분석을 좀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구독 버튼 당연히 눌러주셔야 됩니다. 어, 일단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간 개인 종목이나 추천 종목으로 짚어드렸던 종목들, 이제 뭐 개인 종목과 겹치는 종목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한 번씩 꼭 체크를 해보시고 영상 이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도 이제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니까요. 방송은 항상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하기 전에 아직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고 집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오늘 볼 종목은 삼화전기라는 종목입니다. 어, 페라이트 관련주로 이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종목인데요. 일단 삼화전기는 삼화콘덴서그룹 계열사로 콘덴서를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이제 여기에 페라이트 코어 부품을 생산하고 있어서 페라이트 관련주에 속하고 있는데요. 이슈 보면서 브리핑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테슬라가 전기차의 희토류 사용을 중단하고 그 대체지로 어, 페라이트를 사용할 거라는 외신 보도에 따라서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아주 강하고 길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그리고 이제 어, 테슬라의 희토류 중단 결정이 한국의 페라이트 종목을 밀어 올리고 있다라는 제목으로 이제 삼화전기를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이것도 중요하지만 어, 차트를 보시면은 삼화전기는 이제 보통 사람은 매매하기가 힘들 정도로 급등락이 엄청나게 어, 심한 흐름을 보였던 종목입니다. 이제 그만큼 많은 투자자들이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인데 어, 차트만 보시면 아시듯 매매하기가 결코 쉬운 종목은 아닙니다. 다만 이제 잘만 매매한다면 재료도 충분히 있는 종목인데다가 끼가 좋아서 단기간 고수익을 낼 수 있는 분명한 종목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제 여타 다른 페라이트 관련주들도 흐름을 보시면 유니온 머티리얼, 뭐 이지, 삼화전자까지 뭐 이렇게 다 흐름이 어, 다 비슷비슷하게 급등락이 심하지만 제가 그 중에서도 삼화전기를 고른 이유는 바로 어, 재무상태 때문입니다. 여타 테마주들 그리고 페라이트 내 관련주들과는 다르게 재무 안정성이 매우 뛰어난 그런 종목입니다. 실제로 이제 페라이트를 희토류 대체제로 사용하게 뭐 개발을 한다 한들 당연히 뭐 개발을 할 때 자금이 넉넉한 회사가 유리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고, 테마주여도 실적에 따라서 갑자기 주가가 올라가다가 어, 실적 우려로 급락하는 경우도 발생한 게 잦기 때문에 그런 종목은 피해서 매매를 할 필요가 있겠죠. 여기 보시면은 재무 안정성 여기 적혀있는 종목들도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제가 뭐 이런 면에서 재무도 안전하고 재료도 확실하게 있는데 급등락도 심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어, 테마주인 만큼 타 종목보다 매매 타점을 더 전략적으로 세세하게 잡아야 단기간 고수익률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항상 말씀드리듯이 이제 무턱대고 들어가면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그걸 이 종목이 아무리 좋다는데 여기서 샀으면 수익을 못 받겠죠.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저점에서 잡으려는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좋은 종목도 시장 영향을 피해가기는 어렵기 때문에 이제 뭐 대내적인 상황에 맞춰서 좀 대응을 해 나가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 여기서 잡으셨으면 이제 못 사-, 뭐, 뭐 수익을 못 봤다 아까 말씀을 드린 거니까 이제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정확한 타이밍 노리기 위해서 이제 저도 장중 흐름을 체크하면서 진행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제 좋은 종목인 거는 이제 모두에게 소개를 해드렸고, 이제 페라이트 관련주 중에서도 왜 삼화전기를 보는지는 말씀을 드렸으니 진짜로 타점을 좀 제대로 잡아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세세하게 라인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구독 인증 남겨주셔야 답장 드릴 거고요. 자세한 매매 타이밍과 수익 실현 구간까지 좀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신 후에 이제 위 핸드폰 번호 이제 통해서 구독 인증 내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이 종목이 아무리 좋다 한들 여기서 샀으면 수익을 보기 어렵고 여기서 샀어도 여기서 팔았으면 수익이 안 났듯이 이제 수익 매매 타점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진짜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배너 통해 문자 주시면 모든 내용 오픈해 드릴 거니 문자 주시면 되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삼화전기뿐만 아니라 지금 뭐 금양이나 뭐 여타 개인 종목 때문에 매수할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도 진단 받으시고 대응하셔서 이번 종목 수익까지 꼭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주 소개해드린 종목 보시고 이제 문자 주신 분들 이제 지지난주, 지난주 수익 많이 나셨을 텐데 수익 보신 분들은 상세한 후기도 좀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시간에 더 힘내서 브리핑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삼화전기 브리핑 진행해 드렸고요. 저는 주식쉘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